톱스타뉴스 유혜지, 한선화가 우결 촬영 당시 받았던 선물을 아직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최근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한선화의 과거 에스엔에스 사진이 게재됐다. 당시 한선화는 "가을밤 엄마가 청소를 해주시며 '이 부츠 버려야겠다' 하시길래 '아냐! 나 예쁘게 신을 수 있어' 하고 처음으로 착장해봄이라는 멘트와 함께 사진을 공개했다. 공개된 사진 속 부츠는 지난 이천십삼 년 광희가 한선화에게 직접 선물한 신발이다. 당시 두 사람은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우리 결혼했어요에서 가상 부부로 출연해 호흡을 맞췄다. 방송 당시 광희는 한선화와 길거리 데이트를 즐기고 식당에서 음식을 기다리던 중 몰래 한선화가 마음에 들어했던 부츠를 사와 선물했다. 이를 접한 누리꾼들은 "너무 풋풋하고 재밌다. 둘이 재밌었는데 둘이 너무 귀엽다. 헐 맞다 둘이 우결했었지. 너무 귀엽네. 지금까지 안 버리고 보관했다는 게 너무 감동. 선물 받은 거 잘 관리하는 거 마음이 너무 예쁘다. 저런 거 너무 좋다. 기억해뒀다가 챙기는 거 광희도 감동. 잘 관리해서 오래 신는 한선화도 감동" 등 다양한 반응을 전했다. 한편 한선화는 정은지, 이선빈과 함께 티빙 오리지널 드라마 술꾼도시 여자들에 출연 중이다. 술꾼도시 여자들은 하루 끝에 술 한 잔이 인생의 신념인 세 여자의 일상을 그린 드라마다.